김지영 씨하고 그리고 정예인 씨.
네.
지영 씨가 노빠꾸탁재훈에서 조사받고 반응이 좀
재밌게 많이 봐주셨다고 연락 주시더라고요.
조회수가 그때 얼마나 되셨죠?
100만 넘었던 거는 봤는데 뭐 잘 모르겠어요, 그 이후로는.
신경 안 쓴다? <laughs> 우리 저 예인 씨는 조회수
전 100만에 넘었었던 것 같은데.
차이가 많이 나네요, 두 분이.
아, 아니야. 그렇게 차이 안 났던 것 같아요.
차이 나죠. 100만 차이면 되게 많잖아요. 둘이 친해질 이유가 하나도 없는데.
누구라도 잘 나오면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?
얼굴이 지금 빨개진 것 같은데.
아니야, 아니야.
괜찮아요?
네, 그럼요.
거기에 대해서는 자존심이나 이런 게 없어요?
전혀 없고 저는 제가 100만에 나온 것도 신기해가지고.
안 나온 거잖아.
그 100만에서 잘 나온 거죠.
잘 나온 거죠.
게임이 안 되니까
아니, 아니야.
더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
열심히 한다고 나오지 않아요. 그래서 오늘은 좀 김지영 씨 위주로 좀.
저 약간 좀 탑승해야 돼요.
오늘은 왜 나온 거죠, 근데?
예인 씨는 지금 찾고 있는 것 같은데.
신기자.
같이, 예?
신기자. 정예인 씨의 질문은 조금만 줄여. 나중에 내가 물어볼게.
저 아직 130만 딸이라.
아, 죄송합니다.
네.
이번에는 정예인 씨 질문이에요.
네네네.
식사하셨어요?